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오늘은 무적 rework 후에도 여전히 잘 사용이 되고 있는 조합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나옵니다. 바로 올 드래곤의 미니언 프린스, 아처퀸, 워든, 로얄 챔피언을 활용한 4복제, 그러니까 올복제죠. 그러니까 비행선에서 슈퍼 예티나 예티를 받아가서 복제를 하는 건데요. 이게 무적 rework 되면은 완전 망할 줄 알았는데, 사실 이렇게 홀이 뭐 멀리 있으면 멀리 있는 대로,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는 대로 무적을 뭐 늦게 쓰거나 아니면 비행선을 늦게 넣거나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딱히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. 일단 12시 아처퀸 로챔 넣어주고 그 오른쪽으로 드래곤과 이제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무적을 써줍니다. 이 정도 거리면은 이제 1초 동안 벗어나더라도 오라에서 무적이 들어가기 때문에 홀 근처까지 갈 수 있고, 홀 근처까지 안 가더라도 복제 마법을 안쪽으로 이어주면은 사실 문제 없단 말이죠. 이번에 약간 드래곤이 같이 복제가 된 것 같은데 뭐 오히려 좋을 수도 있고요. 지금 센터 라인, 그 다음에 홀 라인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포는 다크 크라운을 쓰는 게 아니고 메탈 바지와 다크 구슬을 씁니다. 뭐 사실 뭘 써도 다 완파가 나긴 할 텐데, 메탈 바지도 이제 미니언 프린스가 따로 갔을 때, 따로 흩어졌을 때는 또 꽤나 괜찮은 장비가 될 수 있겠죠. 근데 다크 크라운이 많이 쓰이긴 쓰입니다만, 그 장비 레벨을 올리는데 광석이 많이 들기 때문에 사실 뭐 메탈 바지를 쓰든 아니면은 보디가드 인형을 쓰든 아니면은 뭐 다른 거 로브라이언인가 뭐 쓰든 사실 뭐 크게 의미는 없다고 볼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좀 도움은 좀 더 되겠죠. 다크 크라운을 썼을 때 뭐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, 어쨌든 이제 상대 챔피언, 예티 챔피언 잡고 난 뒤에 이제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 있는 방타들만 정리하면은 완파를 할 수가 있겠죠. 워든 분노 보석이 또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정리가 가능해 보입니다. 여기 그리고 이제 아까 슈퍼 예티가 나온 걸로 봤는데, 슈퍼 예티만 받아가는지 아니면은 슈퍼 예티 말고 다른 유닛도 받아가시는지 한번 볼 텐데, 좀 빨리 돌려가지고 공격 마무리 됐을 때 뒤에 넘겨가지고 뭘 받아가시는지, 슈퍼 예티만 인구수가 이제 55인가요? 되지만은 슈퍼 예티만 받아가서 공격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공격을 또 볼 텐데요. 6번입니다. 자, 요것도 마찬가지 이제 로얄 챔피언이나 워든이나 아처퀸, 미니언 프린스 장비 다 똑같고요. 아처퀸 넣어가지고 당연히 자이언트 화살을 쏴야 되는데, 요즘에 자이언트 화살하고 그 액션 피규어를 많이 쓰긴 하는데, 요거 힐러 인형을 써도 뭐 충분하죠.
사실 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자, 6시에는 로얄 챔피언 나가도 로켓장 바로 던지고, 역시나 홀 쪽에 이게 자이언트 화살 날리면은 홀 쪽에 이제 투명 마법타워가 있더라도 바로 빼주고, 비행선이 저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가운데 저렇게 몰려있는 방어타워 배치에 특히 이 슈퍼 예티 복제, 예티 복제를 썼을 때 못 막습니다. 사실 가운데가 뻥 비어버리면은 알아서 길 정리가 되기 때문에 뭐 오른쪽으로 갈 유닛들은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갈 유닛들은 왼쪽으로 가면서 진행이 되면 되거든요. 이렇게 방금은 메탈 바지가 꽤나 괜찮은 역할을 했었죠. 아처퀸도 돌아 지금 나가면서 체력 회복하고 리코시 잡히니까 이제 퀸도 살아났고요. 역시나 여기 갈라진 게 로챔도 모든 쪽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드래곤도 많고, 여기서는 결국에는 만나가지고 뭐 2시 쪽에서 만나든 1시 쪽에서 만나든 만나가지고 결국에는 완파가 나는 완파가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게 그 조합 제가 이제 추천을 아니면은 조합 소개를 해드리면서 그 조합 공유를 많이들 원하시더라고요. 사실 근데 저는 공유를 받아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긴 한데, 공유 그게 편하긴 하겠죠. 물론 편하긴 할 텐데 뭐 공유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지만 뭐 <laughs> 그냥 눌러서 하면 되는 게 아닌가 싶지만, 뭐 이제 영상을 보시다가 폰으로 보시다가 바로 게임으로 넘어가고 싶을 때 그 공유 링크를 누르면은 제가 게임으로 들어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안 해봐가지고 그렇게 넘어가진다고 하면은 꽤나 괜찮은 보자마자 따라 해보는 그런 느낌으로 갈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수긍했어. 오늘부터 이 영상부터는 제가 <laughs> 이 드래곤 17마밖에 없지만은 영웅 장비도 맞춰가지고 제가 유닛 공유를 조합 공유를 해가지고 그 고정 댓글에 냅둘 테니까 이거 보다가 바로 꽂히시는 분들은 게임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까랑 비슷한 배치죠. 가운데 주요 방어타워가 다 몰려있는 배치에 슈퍼 예티 복제가 들어가면서 일렉트로마이트가 복제되면은 이게 예티 복제도 예티 복제지만은 일렉트로마이트는 그 방어타워들의 공격력을 약간 초기화시켜주는, 싱글 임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방어타워도 약간 스턴 효과를 주는 그런 느낌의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그 슈퍼 예티 나왔을 때 예티랑 비교 영상들을 제가 뭐 예티 복제 비교 영상들을 올렸었는데 사실 그렇게 차이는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요즘에 보면은 예티 복제보다는 슈퍼 예티 복제가 훨씬 많이 보이긴 합니다. 그때는 뭐 비교하는 것 자체가 예티가 좋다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댓글들도 달렸는데 역시 이게 초반에 뭐가 나오든 간에, 뭐 용 장비든 간에 초반에 뭐가 나오면은 다 안 좋은 댓글들만 달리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초반에는 다 그래. 업데이트가 생겨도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와도 다 그래. 뭐 진짜 해자 영웅 무제한 이벤트에도 부정적인 댓글이 달립니다. 난 어차피 영웅 풀인데 해봤자 뭐하냐고 이런 식으로 달립니다. 그러니까 무슨 업데이트든 무슨 장비든 어떤 거든 처음에 나오면은 다 부정적입니다. 그리고 긍정적인 분들은 사실 댓글 잘 안 답니다. 그래서 그런 댓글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. 자, 다음 공격도 볼 텐데요. 아까 공격했던 분하고는 좀 다르죠. 메탈바지 다크구슬은 똑같은데 자이언트를 소환하는 액션 피규어를 사용하십니다. 먼지님은. 그리고 6시에서 이번에도 자이언트 화살 날려가지고 드래곤 일자로 쭉 넣어가지고 워든 넣고 미니언 프린스를 넣어줍니다. 사실 지금 이게 이제 10월달 되면은 점핑 트랩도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상 유닛들, 지상 영웅들, 그런 이제 애들이 튕겨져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약간의 지상 너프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10월달에 점핑 트랩이 업그레이드가 되든지 말든지 이 드래곤 조합, 뭐 지금 땅에 퀸하고 로챔은 있다지만 어차피 드래곤들이 주력이고 예티 복제, 슈퍼 예티 복제가 주력이기 때문에 로챔과 퀸이 나중에 드래곤들이 다 쓸고 지나간 지역에서 투입이 됐다고 했을 때 점핑 트랩의 영향은 그렇게 미미하지 않을까, 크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애초에 지상조합이면은 처음부터 튕겨져 나가는 그런 느낌, 특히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할 때 만약에 펫이라던가 영웅이 다 튕겨져 나간다고 하면은 스턴이 조금씩 걸리면서 거기서도 잡아먹는 시간이 또 무시 못한단 말이죠. 점핑 트랩이 얼마나 모여있을지, 얼마나 잘 걸려들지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드래곤 조합을 쓰면은 딱히 크게 생각을 안 해도 점핑 트랩이 업그레이드 되든지 말든지 그걸 생각 안 해도 공격을 그냥 쉽게 편하게 해도 되는 그런 조합이란 말이죠. 뭐 이제 일렉부츠 드래곤 조합은 약간 신경을 좀 써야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예티 복제, 슈퍼 예티 복제 조합을 쓴다고 하면은 사실 신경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당연히 신경 안 써도 되겠죠. 자, 이렇게 여기 또 여기까지 와가지고 마무리를 짓는데, 지상에는 슈퍼 예티 일자 조합, 요즘에 제가 올려드렸던, 최근 올려드렸던 그 조합이 있다면은 공중에서는 여전히 슈퍼 예티 복제나 예티 복제 드래곤 퀸 자활 싸가지고 공격하는 게 여전히 많이 쓰이고 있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고, 또 써보시면은 한 번씩 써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리고 이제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에서 요즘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제 구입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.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하실 게 있다면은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